진짜가 나타났다가 이제 종영까지 오 회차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어째 드라마가 점점 더 막장으로 꼬여만 가고 있는 분위기네요. 진짜가 나타났다 사십오 회 방송에선 충격적인 파양을 선언한 공태경과 어떻게든 은금실 가족이 되려고 발악하는 김준하의 스토리가 이어졌습니다. 김준하는 은금실을 제외한 모든 가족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딸기의 제사에 참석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오연두가 제사 지내는 곳으로 와서 하늘이는 태경씨 아이라고 선언까지 했지만 김준하는 아랑곳하지 않고 있죠. 그런 와중에 김준하는 장세진에게 자신과 은금실의 유전자 검사를 부탁합니다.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직접 유전자 검사를 하는 모습을 볼 때 김준하는 자신이 당연히 은금실의 친손자라고 생각한 듯한데요. 우리의 예상대로 유전자 검사 결과는 은금실과 김준하의 유전자가 불일치로 나왔습니다. 물론 의뢰를 담당한 장세진이 칫솔을 바꿔치기하며 일부러 검사 결과를 바꿔놨을 가능성도 있겠지만 그러면 스토리가 더더욱 꼬여만 가겠죠. 사십육 회 예고편에서 김준하는 누나인 에카수녀를 찾아가서 내가 진짜 동생이 맞다면 모른 척 해달라는 말을 합니다. 즉, 김준하는 자신이 은금실 핏줄이 아닌지 그 이유를 누나에게 물었고 모든 사실을 알게 되자 그 사실을 가족들에게 말하지 말아달라 한 듯하네요. 김준하가 은금실 핏줄이 아닌 가장 유력한 이유는 역시 입양입니다. 김준하는 딸기의 친아들이 아닌 딸기가 입양한 아이인 것이죠. 딸기는 보육원에서 봉사활동을 하던 중에 부모 없이 자라는 어린 김준하를 만나면서 입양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리고 김준하가 자신있게 유전자 검사 의뢰를 한 걸 볼 때 그는 지금까지 자신이 입양아란 사실을 몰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이유를 찾자면 에카 수녀가 대놓고 사기를 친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은금실의 재산을 노리고 딸기의 친딸인 척 접근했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에카가 딸기 그림이 그려진 손수건을 가지고 있던 걸 보면 사기꾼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워 보이죠? 물론 은금실을 그리워하는 딸기를 제거하고 그 유품을 뺏은 거라면 또 말이 되지만 그 정도 막장 드라마는 아닐 거라 믿습니다. 이제 쓰레기 김준하의 실체가 밝혀질 일만 남았는데요. 그 실체는 장세진이 밝혀줄 것으로 보여집니다. 나름 똑똑한 장세진이 김준하가 의뢰한 유전자 검사를 그냥 지나치지는 않겠죠? 분명 유전자 검사 결과를 자신에게도 보내달라 부탁했을 겁니다. 특히 오늘 방송에서 장세진은 하늘이를 포기하지 않는 김준하 때문에 힘들어하는 공태경을 위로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공태경이 파양까지 하는 것은 막아야겠다 생각한 장세진이 결국 그 유전자 검사 결과를 은금실 가족에게 공개하며 김준하의 실체가 전부 밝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입양하라 하더라도 딸기의 아들이자 은금실의 외손자임에는 변함이 없는데요. 이 드라마에서 중요시하는 핏줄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더 이상 공태경이 파양할 이유는 사라지게 되는 것이죠. 빨리 이 고구마 전개가 마무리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